역사 속에서 나라를 구한 또는 구하려 한 여성 영웅들이 있죠. 그러니까 프랑스의 잔다르크가 있었다면 우리에게는 임진왜란 당시에 논개가 있죠. 또 일제강점기에는 유관순 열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비슷한 상상을 합니다. 나라를 구한 위대한 여자 영웅 에스더 왕비를 그립니다. 그런데 성경학자들은 에스더서를요, 그렇게 영웅전기로 읽지는 잘 않습니다. 오히려 연약한 의회의 한 인물을 통하여서 그를 성장시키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임재 또는 섭리의 말씀으로 이해합니다. 우리가 오늘 현재 본문은 4장인데 그 4장을 이해하기에 앞서서 앞선 이야기들을 잠깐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1장은 아하수에로가 베푸는 아주 화려한 파티로 시작을 합니다. 그는 인도에서 에디오피아까지 127개 지방을 다스리는 대제국의 황제입니다. 6개월 동안 고관들을 불러다가 잔치를 크게 벌이지요. 그리고 잔치가 끝난 후에 이제는 일주일 동안 일반 백성을 또 불러서 아주 통 크게 한턱을 또 쏩니다. 그 장면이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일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보지 못했을 대리석 기둥이 즐비하고 또 거기에는 멋있는 휘장이 또 깔려 있습니다. 그 멋있는 휘장은 은고리에 달려서 이렇게 장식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의자 같은 것도 다 금과 은으로 입혀서 번쩍번쩍합니다. 술잔도 다 금이고요. 바닥은요, 대리석 같이 굉장히 비싼 돌로 깐 멋있는 바닥이죠. 그러니까 1장에 아주 과도하리만치 화려한 묘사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아하수에로의 왕은 참으로 권력과 부의 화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권력은 현대의 우리 상황으로 비유하자면 미국의 대통령보다 더 당당한 것 같고, 또 그의 재산은 아마 세계의 유명한 재벌들을 합친 것보다 더 많아 보입니다. 또 본문을 자세히 보니까 그는 굉장히 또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또 쾌락지향적인 인물인 것도 같습니다. 1장 11절을 보면 왕후가 미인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아내 와스디에게 화려한 옷을 입고 나와서 그 부하들을 기쁘게 하라고, 무리들을 즐겁게 하라고 명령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아내를 자신의 힘의 수단으로 보는 일종의 트로피 와이프였던 거죠. 에스더가요. 와스디가. 왕비 와스디는 이러한 왕에게 저항했지만 결국에 왕후의 자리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와스디를 폐위시키면서 그 신하들이 말을 합니다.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더 나은 사람에게, 더 훌륭한 다른 사람에게 주자. 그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실제 새 왕비를 구할 때의 조건을 보면 그런 인격적인 측면은 별로 고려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이 새 왕비를 맞이한 조건은 젊고 아리따고 처녀라는 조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이후에 아름다운 여자들을 뽑아서 왕비로 간택하는 과정을 봐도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드러납니다. 2장 12절에 의하면 아하수에로의 왕의 그 하렘에 모여든 여자들은 바로 왕을 만날 수도 없었습니다. 한 1년 동안 정해진 미용법에 따라 자신의 몸을 가꾸어야 됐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6개월 동안은 몰약 기름으로, 다른 6개월 동안은 또한 여러 가지 화장품과 향유로 자신을 치장해야 됐지요. 현대로 바꾸자면 한 1년 동안 아이돌 데뷔 준비하듯이, 내지는 미인대에 나가듯이 온몸을 스파 내지는 마사지를 해주면서 좀 부드럽게 풀어주고, 또 잡티를 가려주고 피부에 탄력을 주는 피부과 시술도 좀 해야 된다는 얘기고, 또 필요하면 얼굴에 경락도 좀 받아서 좀 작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또 라미네이트 치과 치료도 좀 필요하면 좀 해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공을 많이 들여서 왕을 만나야 되는데 이 엄청난 경쟁을 뚫고 에스더가 왕비가 됩니다. 그래서 본문은 에스더가 다른 어떤 여자들보다 더 사랑을 많이 받아서 왕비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근데 그 사이에 이 에스더를 길러준 양아버지 모르드개와 당시에 제2인자인 하만 사이에 문제가 좀 발생을 합니다. 왕이 높여준 그 하만에게 모르드개가 경배하고 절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았는지 본문 속에서 우리가 그 이유를 추론할 수가 있는데, 이 당시에 이 하만이 아각 사람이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강조가 됩니다. 3장에서. 그리고 모르드개의 출신은 2장 5절에 의하면 베냐민 지파 기스의 후손, 즉 사울 집안 출신입니다. 이 아말렉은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나올 때 광야에서 그 길을 방해하고 공격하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건국하시려는 의도를 정면으로 도전한 민족이죠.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에 의해서 진멸의 대상으로 손꼽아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무엘상 15장에 의하면 하나님이 사울에게 이 아말렉 족속, 당시 아각이 왕이었는데 이 족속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사울이 실패하지요. 자기 생각에 가장 좋은 짐승은 남겨두고 또 아각 왕도 살려줍니다. 이 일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마음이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한민족을 진멸을 하라 그러는데 그렇게 잔인해도 되나? 이런 좀 질문이 있는데, 이건 이스라엘 건국 역사에서 있었던 굉장히 특수한 예외적인 상황이고 일반적인 상황으로 일반화할 수는 없습니다. 또 하나님은 신약 시대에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게 하는 은혜를 주셨지요. 그러니까 건국 역사에 있었던 특수한 사례로 볼 수가 있는데, 그러나 당시에 그 모르드개의 상황으로 간다면 그는 민족의 원수가 참 맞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한번 일제강점기를 돌아본다면 을사늑약이나 또는 정미칠조약 같은 한일합방 이전에 우리 외교권이나 이런 걸 뺏어가게 한 주범이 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 만약에 이토 히로부미의 자손이 우리 앞에 떡 나타나서 이제 한일합방에서 해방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독립 유공자 앞에 나타나서 이토 히로부미의 자손에게 경배하고 절하라고 한다면 우리의 반일 감정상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지요. 당시의 역사적 배경으로 봤을 때, 즉 하만이 지금 아각 사람인데 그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자를 경배하지 않는 것은 이 모르드개 입장에서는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이 행위는 결과적으로 모르드개와 그 유대 민족에게 큰 해를 입히지요. 바로 하만이 모르드개뿐 아니라 유다 민족 전체를 없앨 그런 조서를 왕을 통해서 허가를 받고 이를 꾸미기 때문입니다. 다시 오늘의 본문 4장으로 온다면 현재는 1월이에요. 지금 1월인데 12월에 이제 전체 민족이 도륙되고 살육될 위기에 처해지게 된 거죠. 다급해진 상황에서 유다 민족과 모르드개는 굵은 베옷을 입고 탄식하며 울부짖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에 제가 선정하지는 않았지만 1절에서 3절에 의하면 모르드개는 굵은 베옷을 입죠. 그러니까 민족의 슬픔과 재앙을 상징하는 옷이죠. 그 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쓴 채 대성통곡하면서 성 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원래 자기가 일하는 근무지는 대궐이거든요. 근데 거기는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바깥에서 주저앉아 있습니다. 자, 본문 시작인 4절에서 에스더가 그 소식을 듣게 되죠. 그래서 왜 굵은 베옷을 입고 나타났는지 안 되겠다. 평상복으로 갈아입히자. 그래서 옷을 부랴부랴 사서 보내지요. 그런데 모르드개가 그것을 거절합니다. 근데 본문을 가만히 보면 조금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에스더는 먼저 모르드개에게 왜 지금 이렇게 상황이 됐는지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유를. 그냥 남의 눈에 시선을 의식하면서 빨리 베옷을 입고 평상복으로 갈아입어라 까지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얼마나 지금 심각한 건지 에스더는 약간 거기에 대해서 심각성을 모르는 것처럼만 보입니다. 모르드개가 그 옷을 거절하니까 다시 두 번째로 사람을 보내서 5절에서야 그때서야 이유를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에스더가 굉장히 민족을 사랑하고 겨레를 사랑해서 막 구국의 결단을 한 것 같지만 행간을 보면은 여러 차례 대화가 오고 가면서 에스더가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다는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에스더가 선별해서 보낸 최측근이죠. 그 하닥에게 모르드개는 7절에서 8절까지 민족이 처한 상황을 설명하죠. 하만이 내린 칙령의 사본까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왕에게 나가 민족을 살리라고 간청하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죠. 그런데 하닥의 보고를 받고 다시 하닥을 통해 세 번째 전달받은 11절의 에스더의 반응은 굉장히 뜨뜻미지근합니다. 먼저 에스더는 법적 사실을 이야기하죠. 11절에서 임금이 부르지 않는데 안뜰로 나가면 죽는다. 그거는 모두가 다 알고 있다. 단지 금으로 만든 규를 내주면 예외적으로 살려좀 줄 수 있다. 이게 법적 사실이죠. 그리고 나서 자신의 상황을 설명합니다. 그런데 임금님이 나를 부르지 않은 지가 지금 30일이나 돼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에스더의 진술은 참이기도 하고 또 변명이기도 합니다. 사실상 거절입니다. 모르드개가 제안한 임금님께 나가 탄원하라 라는 것에 대한 거절이죠. 자신이 왕과의 관계에서 처한 입장이 바로 이 중대한 상황의 거절의 이유가 되죠. 왕이 지금 나를 30일 동안 보지 않고 있다. 굉장히 서먹한 사이고 잘못 나가면 죽는다는 거죠. 자신을 길러준 아버지죠. 양아버지인 모르드개가 그 사람은 죽는다는데 지금 뭔가를 해보겠다는 의지가 사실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에스더는 지금 왕비가 되고 난 지가 한 5년 정도 흐른 상황입니다. 앞에 제가 굉장히 자세하게 여인들의 미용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화려한 묘사를 한 것은 그 왕국이 아름다움에 대해서, 특히 여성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어떤 가치를 부여했는지 다시 한번 고찰해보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 기준에 의하면 에스더는 아마 유통기한이 다 임박한 상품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 왕비의 조건을 뽑을 때 젊고 아리따운 처녀였죠. 근데 더 이상 처녀도 아니고, 그 다음에 쟁쟁한 경쟁자들이 하렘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리고 에스더를 왕비로 뽑을 때 에스더만 사랑해서 뽑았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어요. 에스더를 다른 여자들보다 더 사랑해서, 다른 궁녀들보다. 그러니까 항상 에스더에게는 경쟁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5년의 시간 동안 왕은 이제 에스더에게 더 이상 매력을 크게 느끼지 못했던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한 달이나 그녀를 찾지 않았을 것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남편을 찾아가기 위해서 에스더는 목숨까지 걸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에스더의 진술에서 민족을 구하기를 거절하는 그녀의 어떤 문제를 규정하는 방식에 있어서의 어떤 어려운 점, 문제점을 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에스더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왕에게 모든 기준을 맞추어서 자신을 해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왕이 원하는 젊고 아름다운 것은 그 세계에서 너무나 중요한 가치지요. 그런데 이 기준을 그대로 에스더가 내면화해서 자신을 규정하는 자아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반전을 이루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더 이상 자신을 원하지 않는 한 왕의 반응을 먼저 살펴야 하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그 가치를 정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왕이 더 이상 부르지 않는다. 즉 나는 이 일에 적합한 가치를 지니지 않았다 라고 결론을 내려버리고 이 상황을 타당화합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아름다워야 되고 끊임없이 왕의 기분에 맞춰줘야 합니다. 왕이 자신의 아름다움을 인정하면 그녀는 자신이 있고, 왕이 다가오면 죽인다 라고 말할 때는 나는 무능력한 자가 돼서 이 중대한 상황을 헤쳐나갈 힘이 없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는 상대방이 부여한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가 나에게 부여한 가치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지요. 에스더는 지금 자신이 유다인이라는 상황을, 그 정체성을 숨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시로서는 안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차츰 이것이 익숙해지면서 사실은 그 안에 안주하고 있었던 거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왕의 왕국에서 에스더가 몇 년 동안이나 지나면서 자신의 민족을 깜짝같이 이렇게 속일 수 있다는 것은 사실상 거의 신앙생활을 포기했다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정결에 대한 규례나 음식의 규례 또는 절기를 지키는 것을 철저히 했다면, 또는 개인 기도를 철저히 큰 소리로 했다면, 공개적인 기도를 했다면 들키지 않을 수가 없는 일이죠. 즉 신실한 신자가 왕국에서 5년이나 있으면서 밖으로 전혀 드러내지 않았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고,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아하수에로 왕이 건설한 그 제국에서 에스더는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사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철저히 희생한 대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에스더가요, 모든 기준을 맞추고 있는 그 왕은 과연 믿을 만한 사람이었을까요? 그리스의 역사가 헤로도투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기록에 의하면 그리스와 페르시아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고 굉장히 막대한 전쟁 비용을 손실보게 되었습니다. 아하수에로가. 그런데 그때 그 비용을 대신 물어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리디아의 피티오스라는 사람인데, 막대한 전쟁 손실 비용을 물어주니까 너무너무 왕이 친근하게 고맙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기회를 틈타서 왕에게 하나 청탁을 넣습니다. 무엇이라 부탁하냐면, 아들이 5명이 있는데 그 중에 장남은 조금 군대 징발해서 빼달라. 그 정도 부탁은 좀 들어줄 수 있지 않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아하수에로가 격노해서 그 자리에서 장남을 죽여버립니다. 장남을 죽일 뿐 아니라 시체를 두 토막을 내고 그 사이를 멀리 떨어뜨린 다음에 그 사이로 군대가 지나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하수에로는 굉장히 앞에서 봤지만 여자도 자신의 트로피 와이프처럼 생각하고 수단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고, 바로 전까지 친근한 친구로 대했다가 바로 그 자리에서 목을 벨 수 있는 굉장히 불안정하고 변덕이 심한 그런 인물, 돌변할 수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잡진 않았지만 뒤에 하만 역시 마찬가지지요. 왕과 함께 계략을 꾸몄지만 결국에는 하만이 다 뒤집어 쓰지요. 왕도 조서에 사인을 했지만서도요. 그러면서 마지막 순간 철저히 버려집니다. 와스디 역시 마찬가지지요. 왕이 그 아름다움을 사랑하고 자랑했지만 그녀 역시 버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더가 자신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고 있던 왕이 이렇게 불안정하고 변덕스러우니까 그 왕을 기준으로 삼는 에스더의 삶도 만약에 그 기준을 그대로 적용한다면 왕의 기분에 따라 굉장히 불안정하고 변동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겠죠. 저는 우리 역시 마찬가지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하나님과 상관없이 정의를 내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주변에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이 있거나 어떤 상황에 의지해서 나를 규정합니다. 그리고 내가 규정하는, 나를 뭔가를 규정하게 만든 그것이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해서 나에게 왕이 되어버리지요. 그렇다면 때로는 그 왕에 의해서 내가 과대평가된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만이 마치 왕이 높여주니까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여겼던 것처럼 내 지위가 가지는, 내 자리가 가지는 그 직위가 가지는 그 위엄이, 뭐 부장님이라면 뭐 차장님이라면 이 지위가 가지는 그 위엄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대체돼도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 그 위엄을 마치 나 자신에 대한 존경처럼 그렇게 착각해서 교만해지기도 하지요. 또는 자신을 주변의 평가에 맞추어 과소평가하기도 합니다. 사람이요, 이렇게 어려운 위기를 지나게 되면요, 참 구질구질해집니다. 구질구질해지고 참 초라해지지요. 그러면 그 상황이 주는 어려움을 또 사람들이 나를 평가하는 시선을 마치 나 자체인 것처럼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나의 일부를 반영하고 있을 수는 있지만 참된 네 자신의 원래 모습은 아니죠. 마치 이런 것 같아요. 달이 있는데 어떤 날은 반사되는 그 면에 따라 보름달로 보이기도 하고 어떤 날은 또 그믐달로 보이기도 하고 어떤 날은 초승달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보름달이 비치면 아, 저 달이 저렇게 원래 예뻤구나, 크구나 이렇게 알 수 있지만 초승달이나 그믐달일 때는 달의 모습의 일부만 보이기 때문에 별로 예쁘지 않죠. 근데 그걸 자신의 모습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죠. 우리가 그렇게 자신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말하는 나, 그래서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인 나는 사실 내가 중요시하고 의미를 부여한 왕들이 내게 규정을 한 것이죠. 하나님의 정의하시는 나는 아닙니다. 그리고 그 기준점이 되는 왕들은 언제 변할 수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거기에 기준을 맞춘 나도 계속해서 같이 변동합니다. 본문은요, 에스더의 이런 적지 않은 실망스러운 대답에 모르드개가 정곡을 찌르면서 다시 대화를 이어갑니다. 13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왕후께서 궁궐에 계시다고 해서 모든 유다 사람이 겪는 재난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즉 착각하지 말라는 얘기죠. 당신은 왕의 보호 아래 있고 왕궁이라는 보호 아래 있기 때문에 안전할 거라고 지금 왜곡된 정보를 받아들이고 있다. 왕의 당신을 얼마나 보호해줄 것 같으냐. 와스디 사건을 봐라. 당장 폐위되지 않았느냐. 30이나 왕을 못 보았는데 그가 당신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맹세해 줄 것 같느냐라고 정곡을 찌르지요. 그리고 이어서 14절에서는 순종의 이유와 사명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럴 때 왕후가 입을 다물고 계시면 유다 사람은 다른 것, 즉 하나님에게서 분명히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왕후와 왕후의 집안은 멸망할 것이다. 또 왕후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일 때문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즉 네가 피한다면 구원은 다른 곳에서 온다. 그러나 너는 너 자리를 감당하지 못하면 대가를 치른다. 또 너는 너의 현재 이 자리는 사명을 위한 자리이다. 에스더는요, 페르시아 왕실과 하나님의 나라라는 두 개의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죠. 하나는 드러내고 하나는 숨겨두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에스더에게 이제 모르드개는 촉구를 하는 거죠. 자신을 규정하는 두 개의 세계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체성을 찾으라는 모르드개의 말에 에스더는 마침내 굉장히 길고 긴 사신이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어요. 우리는 단번에 에스더가 나라를 구한 줄 알지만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여러 번 설득과 답변이 오고 간 뒤에 에스더가 마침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을 모아서 금식하십시오. 사흘 동안 먹지도 말고 얼마나 급하면 마시지도 말라고 부탁을 하죠. 나도 금식을 하고 그리고 내가 결단하고 왕 앞으로 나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흘간 사람이 금식을 하면요, 별로 안 이쁩니다. 그래서 굉장히 거칠고 초췌해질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에스티 로더의 갈색병이라고 유명한데 피부 재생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거 갖다 들이부어도. 또 뭐 안티에이징 시슬리 크림이 유명한데 그거 갖다가 발라도. 또 샤넬 코코 무슨 시리즈가 굉장히 발색이 좋다고 합니다. 그걸 발라도 사실은 그렇게 뭐 그냥 사흘이나 금식한 얼굴이 반쪽이 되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참으로 놀랍게 에스더가 민족의 정체성을 자신에게서 발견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려고 한 순간 어떤 일을 벌이셨냐면, 에스더가 왕의 눈에 그렇게 아름답게 보이고 에스더에게 모든 소원을 다 들어준다고. 그래서 그 왕을 통해서 결국 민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4장 이후로 정말 드라마처럼 펼쳐지게 됩니다. 이 변덕스러운 아하수에로 왕을 막 감동시키셔서 유다 민족을 하나님께서 섭리 중에 구원하시는 거죠. 에스더 본문은 사실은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와 또 아하수에로가 다스리는 나라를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우리는 어느 왕국에 속했을까요? 골로새서 1장 13절에 의하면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암흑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냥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나라는요, 아하수에로가 다스리는 왕하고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아하수에로는 하만이 유다 민족을 고소할 때 잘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그 목숨을 헐까서 넘겼습니다. 그들을 죽이는 조서에 동의를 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실 아하수에로가 유다 민족을 대적할 만한 명분보다 더 크게 우리를 대적할 명분이 있으시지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죄를 안 짓고 살 사람들도 아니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지도 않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만처럼 우리 앞에서 계속 죄를 고소하는 사단이 있지요. 계속 우리 죄를 생각나게 하고 고소하는 사단이 있지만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얘기를 듣고 그들을 죽이라고 한 것처럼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하셨냐면 아들을 보내셨죠. 그 아들을 대신 희생물로 잡으셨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왕은 우리를 향해 변덕스럽지요. 언제 손해를 끼칠지 모르고 불안정합니다. 잠깐의 유익은 있겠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요, 그런 소모품으로 대하지 아니하시고 대신 사랑하고 대신 책임지십니다. 세상의 방식대로요, 우리가 우리를 규정하고 정의하는 것은 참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명예나 지위나 돈이나 건강이나 가족, 사람들의 인정과 존경, 사랑 다 너무너무 좋은 것들입니다. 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또 이루어야 할 우리의 덕목이기도 하지요. 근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소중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가진 것이 그것이 전부이고 또 그것의 소유 여부와 그 양이 어떠한지에 따라서만 나의 정체성이 결정된다면 우리는 아마 끊임없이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그것을 완벽하게 가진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내가 누구인지를 좀 발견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나는 누구인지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은 이렇게 말씀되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옛것은 지나갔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자아는 십자가로 사신 귀한 존재, 남들이 함부로 평가할 수 없는 존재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낮아져 있고 쪼그라져 있고 굉장히 비참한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에서도 다시 비상하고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내가 좀 채무에 시달리고 있어도, 또 불안정한 미래 때문에 밤에 잠이 좀 안 와도, 또 굉장히 밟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삶이어도, 계획한 대로 뜻대로 뭐가 잘 안 되는 것 같아도 우리에게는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서고 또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용기를 가지게 됩니다. 동시에 내가 지금 너무 과도하게 평가돼서 높아지고 있다면 내가 주님의 빛 아래서 내가 지금 과연 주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겸손한 자인가를 또한 다시 돌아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재점검한 후에 합당한 자리에 서게 하시지요. 현재 성도님들의 각자의 삶이 어떠한지 사실 구체적으로는 잘 서로 모르지요. 그러나 각자 사정이 있고 각자 어려운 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지금 지나고 있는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시죠. 각자의 형편과 상황들을요. 혹시 어려운 가운데 있고 내가 참 쪼그라져 가고 있느냐 그렇게 생각이 되신다면 하나님은 나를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나는 누구인지 다시 확인하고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또 세상 부러울 것이 없이 모든 게 잘 돼간다, 그렇게 혹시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진짜 하나님도 나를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또 우리는 한번 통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잘 나간다고 생각하는 게 세상 왕들이 주는 기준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기준에 준하는 기준으로 그렇게 된 건지 우리 좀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만약에 어두운 가운데 있다면 그냥 막연한 낙관적 기대가 아니라 근거 있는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라는 근거가 있는 소망이요. 또 높아진 가운데 있다면 여지껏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다시 제자리를 찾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더는요, 이후에 어떻게 살았을까요? 동화 속 공주님하고 왕자님이 오래오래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났을까요?
후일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반드시 그런 식의 해피엔딩으로만 끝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하수에로의 하렘은요, 여전히 젊고 아름다운 여성으로 가득가득 찼을 거고요. 그는 여전히 권력을 가지고 제국을 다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변했습니다. 더 이상 왕의 사랑과 총애에 자신의 정체성을 숨기는 삶을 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왕이 자신을 찾아오는 그 날짜를 카운트하며 그것에만 매달린 그런 삶도 아마 살지 않았을 것입니다. 민족과 자기 자신을 구원하신 진짜 왕이 누구인지 알았기에 아마 그 신앙의 경험을 가지고 자기 나름의 삶을 굉장히 의미 있고 충실하게 살았을 그런 해피엔딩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발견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자신에 대한 안정된 통합감, 자기 자신에 대해 갖는 통합된 안정감, 즉 누구도 나를 함부로 규정할 수 없고 내가 누군가에서 흔들리지 않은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그런 안정감이라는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상황과 사람과 또 나의 감정과도 상관없이 내가 나를 온전하게 누릴 수 있는 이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주님이 규정해 주신 대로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멘.